네, 오늘은 푸켓 시티투어 합니다. My Real Little Trip에서 오만 원대 좋게 됐고요. 오후 투어입니다. 오후 투어. 일단 호랑이도 보고 이제 사진도 찍고 지금 이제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기사님이 픽업을 진행하고 아마 이제 이동을 할 것 같아요. 어, 여기는 코끼리를 보고, 어, 코끼리 트레킹도 할 수 있다고 하는 코끼리 캠프에 왔습니다. 어우, 저 사람들 코끼리 타고 다니네요, 저기. 아, 바나나 사가지고, 어, 코끼리한테 주는가 봐요. 어, 저기 새끼 코끼리랑 사진 이제 찍어준다고 하네요. 코끼리 울음소리. 사가지고 저기, 네, 밥 좀 주죠.
아, 밥 주라고.
백 바트 바나나. 야, 코끼리. 새끼 코끼리입니다. 야, 놀랬다, 놀랬어. 코끼리가 놀랬습니다. 우르르 사람들 몰려있으니까. 밑에 근데 밧줄을 채워놨네요. 발목에. 사갖고 먹여주라고. 코끼리가 묶여있어서, 어, 어디 못 가고 계속 뺑뺑 돕니다. 뺑뺑 돌아. 와, 근데 코끼리 머리카락도 있네요.
아니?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Okay, take some banana.
바나나 달라는 얘기네. 예.
아,
돈 받았으니까 바나나 줘.
One bucket.
그게 백 바트야. 하나씩 줘, 하나씩. 오, 잘 받아 먹습니다.
아,
오, 옥수수랑 같이 있네요.
옥수수.
아, 그게 달라는 소리였어, 묻는 게.
Yeah, real. 달라는 거야, 달라는 거야.
배고팠는가 봐. 오, 장난 아니다. 순식간에 먹었습니다. 아이고, 똑똑해.
하다.
아이고, 착하다.
오!
오. <laughs>
야, 이거 굶어 시켰나?
어,
Maybe I will check the first and then you take.
길이 엄청 크네요.
야, 근데 바나나 엄청 잘 먹는다.
자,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우리는 원래 이거 패키지 A, B, C, D 중에 B 패키지라고, 저희는 원래 호랑이 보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원 이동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코끼리를 또 이렇게 보러 온 거 보니까 여기 있는 사람이 패키지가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다 같이 이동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끼리 보는 거는 우리는 없었는데, 어, <laughs> 우연치 않게 또 보게 됐네요. 하여튼 자, 이제 다음 코스로 이동합니다.
아, 여기는 캐슈넛 공장입니다. 캐슈넛 공장. 어, 가공 전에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Thank you.
Okay.
아,
The real cashew nut tree.
아,
The real cashew nut tree.
아, 캐슈넛이네. 아.
That's the real one.
어,
Come only this cashew season.
요게 캐슈넛입니다. 캐슈넛. 나무, 어, 처음 봤어. 자, 입장합니다. 어,
Everyone is look at here. This is the real cashew nut. Just one fruit, one nut. Not too much.
음, 원, 한 개 하나씩 들었답니다.
Yeah. So we cut the cashew, so why it's very expensive?
아, 기계로 한 개씩 까고 있습니다. 기계로 하나씩.
Because the cashew is sorry strong.
아,
Nobody can open like this. Yes.
와, 엄청 딱딱합니다.
Yeah.
아, 그래서 저 기계로 까는가 봅니다.
Uh, as you can try the product cashew. First one corn. After you dry ready, you can take. After you dry ready, you can take product over there นะคะ For taste.
요거는 corn이네요, corn. 캐슈넛 flavor corn. 이건 green tea.
Which flavor?
어, 똠양. 오리.
Tomato.
비싼 트러플.
트러플 한번 먹어.
향만 입혔겠죠? 와, 근데 캐슈넛이 한 개를 까면은 하나가 나오는데, 아까 보니까 엄청 딱딱하더라고요. 기계로 이제 까는데 다 수작업으로 깐다고 합니다. 와, 이게 다 수작업으로 까는, 비쌀 수밖에 없겠네요. 하게
맛있네.
가서 선물 하나 해드려, 집에. 일단 캐슈넛 공장은 어, 사이즈가 작습니다. 아까 저기 한번 까는 거 보고 들어가서 시식하고 여기 와서 예, 계산하면 끝. 사이즈가 엄청 작네요. 벌농장이라고 어, 우리 패키지에는 없는데 다른 손님들이 이제 패키지에 끼어 있나 봐요. 그래서 겸사겸사 우리도 이렇게 끼어서 왔습니다. 공짜로. 재밌네요.
Together, together.
Je vais le prendre tout seul aussi.
Follow here.
와, 진짜 살아있는 벌입니다. 와, 진짜 저기 살아있는 벌. 와, 조형물 벌. 아니, 이 벌집입니다. 벌집 엄청 큰 거 해놨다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장식장 안에 넣네요. 당연히 벌은 없겠죠? 사람 몸에, 와, 벌이 장난 아니야. 예, 여기는 Statue of King Rama V라는 데고요. 빅부다가 있는 데입니다. 산 정상. 어, 일단 산 높은 정상에 왔는데 여기까지 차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걸어서 올라올 필요는 없고요. 어, 저 끝에는 바다가 보이고, 어, 이쪽에 city, 바다 다 보입니다. 어, 전망 좋습니다, 여기. 와, 빅부다 보러 왔는데 좋은 전망을 한번 볼 수 있네요, 여기. 음, 저쪽에는 시내도 보이고 뻥 뚫렸습니다. 저기는 또 누가 사진을 또 찍고 있네요. 다리에 힘 좀 주고. 파먹고 있다, 저기. 와, 저기 원숭이가 있습니다. 뭐야?
이거 어디서 온 거야?
오, 아니에요, 야생이야, 야생.
쏘는 거야 뭐야?
코코넛 파먹고 있습니다, 원숭이. 오, 뭐야. 얘네들 야생이라 가이드가 가방 조심하라고 신신당부를 합니다. 안에 코코넛 과육 파먹고 있습니다. 인심 맛있게 먹네요. 하여튼 정신없습니다, 먹는다고. 빅부다는 지금 뭐 못 보게 돼 있나 봐요. 그래서 밑에 전망대에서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근데 엄청 큽니다. 크고, 아, 좀 앞에서 딱 보고 싶은데 바로 밑에서 여기서 봤는데도 와, 사이즈가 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와, 원숭이 저 또 한 마리 올라가 있네요. 좀 곳곳에 보입니다. <laughs> 걔는 아까 걔보다 조금 사이즈는 작은데 또 코코넛 하나 또 물고 올라가서 파먹고 있습니다. 옆에 저기 아까 그 원숭이 있는 데고, 와, 요 앞에가 전망이 좋네요. 여기 다들 여기 앉아서 코코넛 먹는 데고요. view가 어, 상당히 괜찮아요. 코코넛 다 먹고 이제 이동 중입니다. 오, 오, 원숭이 엉덩이는 빨갛네요. 와, 공격적입니다. 툭툭 떨었더니 바로 달려오네요. 와, 원숭이 지붕에도 있고 여기 조금 있네요, 원숭이들이. 아, 위에 좀 있습니다, 원숭이들이.
여기는 Tiger Park입니다. 예, 호랑이 이제 보러 왔고요. 일단 입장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สวัสดีครับ. 와, 큰 호랑이인가 봅니다. Big tiger. 어, 저희는 big tiger가 아닌 baby tiger만 예, 들어가서 사진 찍는 게 가능하다고 합니다.
Okay, wash your hand, please.
아, 애기라 손을 씻고 들어가라고 하네요. 그래서 손을 다 씻고 들어가겠습니다. 아, 다들 깨끗이 씻으세요. 음, 와, 야, 털에 윤기가 있네요.
아, 근데 너무 좁은 데다 뒀다. 불쌍하게.
Uh, this one, okay, stick, no, stick.
오케이, 오케이. 스틱은 빼라고 하시네요.
이쪽 만지 말고.
자, 이제 입장했습니다. 호랑이.
One by one.
오케이. 이게 이제 작은 호랑이입니다. 작은 호랑이. 와, 발이, 와, 와, 나무 호랑이 벽 보고 반성하는 중. 호랑이 앞에는 절대 있지 말랍니다. 무조건 뒤에만 있으라고 하, 하네요. 작은 호랑이인데도 아마 좀 위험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종사 항상 뒤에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호랑이는 호랑이니까 엄청 옆에서 잘 이렇게 앞에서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랑이 사진 찍을 때도 호랑이 뒤에 엉덩이 쪽만 만지라고 하네요. 앞에는 만지지 말고. 우와.
Second Manjo Tiger. Second Manjo. Thank you. Not like that. Okay. Thank you.
일단 놀 때는 저렇게 놔두네요. 백호랑 둘이 노네요. 일단 떨어지고 나면 아마 다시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랑이가 내 앞에 올 때도 있는데 뒤로 피해랍니다. 꼬리 쪽으로. 이번 투어의 막내입니다. 막내. 귀염둥이 막내. 그래도 호랑이라 어, 털이 어, 좀 빳빳한 느낌? 뭔가 좀 다릅니다. 호랑이 털이. 엉덩이 부분만 이렇게 쓰다듬듯이 만지라고 하네요.
냄새도 안 나고.
사진의 진심. 백호입니다. 백호. 그래도 맹수입니다. 발이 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발이. 이 어린 기. 저 보이시나요? 발톱으로 끌고 왔고.
피난 것 봐. 또 저기 피났어.
아, 그래서 아, 아까 둘이 장난치다가 물렸나봐요.
얘 물렸잖아. 여기 물렸네.
아, 아프겠다. 피났네, 피났어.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이게 다 물어뜯고 파이킹 자국이라고 합니다. 일단 나왔고요. 큰 호랑이는 신청을 안 했고요. 작은 호랑이만 신청해가지고 들어가서 한 오 분 정도? 타이거 파크는 전부 다 보고 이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시티 투어는 이렇게 해서 일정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화장실 이미지 귀엽죠? 여자 화장실 이미지도 귀엽습니다. 방산시장에 왔습니다. 시티 투어 끝나고 여기 내려달라 해서 여기서 간단히 먹고 들어가려고 왔습니다.
Yes, very good, very good.
어, 여기 은근히 호객행위가 심하네요. 아, 와. 왠지 찍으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뒤에서. 아, 쏘리, 쏘리. 찍으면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 근처에 가지를 못하겠습니다. 너무 심해요, 지금. 호객행위. 아이스크림? 하나 해갖고 같이 나눠 먹죠? 하나.
어, thank you.
아, 맛만 보면 되잖아. 이걸 대체할 거 아니잖아. 이 코코넛 아이스크림 엄청 맛있습니다. 이거
먹자.
지금 여기 방산 그 시장 와가지고 그 해산물 저기 crab 하나 하고 완전 빅새우 인당 한 마리씩 하고 파인애플 볶음밥 그래 시켰습니다. 미리 찍지를 못했네요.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사진으로 대체를 좀 하겠습니다. 자, 잘 먹었습니다. 아까 먹었던 crab, 먹었던 새우, 뒤늦은 리뷰.